됐어, 거기다 그냥 놔. 어차피 저 쓰면 돼. 됐어.
와, 빨리 와. 이거 있어, 있어. 응? 있어? 어, 알았어.
알바 나와서 학생?
네.
학생이야?
아니요, 학생은 아니에요.
제대했어?
네, 저 34살입니다.
오, 군대 갔다 왔어?
네. 네.
어디?
해병대 왔다.
해병대?
네.
어우.
저번에 집사님 잠이 안 와서 내가.
점심을 맛있게 먹고 왔고요. 오늘의 점심 메뉴는 능이 닭곰탕이었습니다. 원래 오늘 하는 일이 비닐하우스 도와주는 일이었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실내 하는 일로 바뀌었습니다. 일이 굉장히 힘들고요. 쉬는 시간을 안 주십니다, 사장님이. 남은 시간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현재 6시고요. 옷 다 갈아입고 차에 들어왔습니다. 15만원 받았습니다. 15만원. 15만원 받았고, 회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4시 반 정도 되면은 갈 준비하라고 해서 가는데, 개인적으로 부르면은 거의 6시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. 원래 6시까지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아시는 분은 그 댓글 좀 남겨주십시오. 아무튼 15만원이나 받아서 기분이 좋고요. 오늘은 인력소에 따로 안 가고 계좌로 10% 15,000원 보내달라고 하시네요. 집에 가서 빨리 씻고 오늘 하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푹 쉬십시오.